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요, 페이지 백 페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 쪽 갑시다. 네, 백 페이지 문제 일 번 갑니다. 일곱 명의 학생이 있답니다. 공모전에 참가하였어요. 자, 그런데 제출한 학생 수가 X입니다. 그 다음에 제출을 못한 학생은 Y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자, X가 영이라는 건 뭐죠? 네, 한 명이, 예, 영 명이 냈다는 거죠. 그럼 안 낸 친구는 몇 명일까요? 네, 일곱 명이 되겠죠. 일곱 명. 자, 그럼 여러분 한번 외워보세요. 한 명이 냈다? 그럼 몇 명이 못 냈을까요? 네, 여섯 명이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쭉 칸을 메워보면요. 중간에 만약에 네 명이 냈다? 그럼 몇 명이 못 냈어요? 네, 그렇죠. 세 명이죠. 자, 또 건너뛰어 볼까요? 네. 자, 여섯 명이 냈네요. 몇 명이 못 냈나요? 네, 한 명이 못 냈겠죠. 어, 뭐야. 네. 일곱 명 다 냈네요. 그럼 안 낸 친구는? 네, 영 명이죠. 자, 이걸 보고 엑스와이의 관계식을 구하래요. 자, 그럼 여기 있는 y는, y는 어떻게 될까요? 전체 일곱 명 중에서 제출한 학생을 뭐 해주면 될까요? 네, 빼주면 되겠죠. 자, 되나요? 네. 그래서 일 번의 답은요. 네, 요렇게 되고 여러분이 여기를 한번 채워보도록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번 y가 x의 함수인지 설명을 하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 보세요. x가 영일 때 뭐가 됐어요? 영일 때 칠이 되고. 되나요? 네, 또 일일 때는 뭐가 되고 육이 되고. 되나요? 네. x값이 하나가 정해짐에 따라 y값도 하나씩, 오직 하나씩 정해지죠? 네, 그렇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y는 x의 함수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함수이다. 오직 하나씩 정해지니까. 자, 되나요? 네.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문제 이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이 번은요. 네. 자, y는 에프엑스에서, y는 에프엑스에서, 네. 자, y는 에프엑스에서 x값이 일, 삼, 오일 때 함수값 에프엑스를 각각 구하시오. 자, 여기 이 말을 잘 봐야 되겠죠? y하고 에프엑스가 똑같대요. 자, 그럼 어떻게 할까요? 요 y 대신에 에프엑스를 쓸 수 있겠죠? x는 삼 엑스. 그러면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죠. 근데 x값이 일이래요. 자, 에프 원. 자, 그럼 x에 일을 대입하니까 여기도 뭐가 될까요? 여기도. 네, 여기도 일을 넣어야겠죠. 그럼 삼 곱하기 일이니까 삼, 일은 뭐가 되죠? 삼이 되겠네요. 자, 따라서 에프 원은 뭐가 된다? 네, 삼이 되겠죠. 삼.
자, 할 수 있을까요? 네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에프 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일 번으로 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에프 삼은 이번에는 x에다 뭘 넣은 거예요? 삼 대입한 거죠. 얘도 뭐 해야 할까? 얘도. 그렇지. 삼 곱하기 삼 해야겠죠? 그럼 얼마다? 구가 되겠죠. 그럼 따라서 에프 삼은 뭐가 될까요? 네, 구가 되겠죠. 자, 또 갑니다. 그런가 하면 에프 오는 뭐가 될까요? 에프 오는 x에다 오 대입하는 거죠. 그럼 여기도 네, 삼 곱하기 뭐가 될까요? 오가 되겠네요. 그럼 삼 단 외우면 삼, 오, 십오. 좋아요? 네, 그러면 따라서 에프 오는 뭐가 될까요? 답은요, 십오가 되겠죠. 자, 이해가 되나요? 많이 어렵진 않아요. 그죠? 에프 원 네, 부터 네, 이걸 구해라. 그러니까 요게 몇 번이 답이 되죠? 네, 일 번에 답이 됩니다. 실은 많이 어렵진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 번, 삼 번도 각자 해보시면 많이 어렵지 않고요. 네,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